안녕하세요. 너랑 도타의 남편입니다. 요즘 와이프가 새로운 일이 생겨가지고 요즘 채널 이름과 어울리지 않게 제가 혼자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집을 나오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제 같이 함께 다니는 동생 있죠? 레블1100dct 타고 있는 동생 바이크가 특별한 작업을 마치고 출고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하러 내덕동, 청주 내덕동에 있는 모토홀릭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어떤 작업을 했냐면요, DCT 모델이 클러치 레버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클러치 레버가 없기 때문에 왼쪽에 이게 핸들바만 있어요. 오른쪽은 앞브레이크 레버가 있고 왼쪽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뭔가 좀 허전하죠? 그러면은 뒷브레이크는 풋브레이크, 오른쪽 발로 밟아서 밟는 풋브레이크가 있는데 그것마저도 이제 좀 귀찮다, 좀 더 자유롭게 타고 싶다 라고 해서 동생이 모토홀릭의 왼쪽 핸드브레이크 작업을 의뢰해 놨습니다. 기존에도 이미 DCT 모델이기 때문에 엄청 편하단 말이에요. 근데 더 편하게 스쿠터처럼 양쪽 핸들에 앞브레이크와 뒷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레버를 작업을 했다고 하니까요. 한번 달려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토홀릭에서 뵙겠습니다. 자, 모토홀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레블1100dct 작업한 바이크 출고해 가지고요. 그냥 집에 가기는 아쉬워서 대청댐 주변에 카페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작업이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거의 뭐 이렇게 보면은 순정 상태라고 봐도 믿지 않는 사람이 없을 만큼, 너무 <laughs> 생각 외로 약간의 좀, 이건 정품이 아니라는 그 티가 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면 모르겠어요.
일단은 브레이크 레버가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거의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똑같죠? 똑같고, 일단은 유압으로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브레이크액을 보관하고 있는 그 브레이크 통이 있잖아요. 그것도 사장님이 많이 이것저것 구해 보면서 다 이렇게 대조해 봤나 봐요. 오른쪽에 있는 순정 유압 그 통하고 똑같아요. 거의 구분이 안 가요. 사이즈도 그렇고, 일부 다른 업체에서는 그거를 이제 부품을 똑같은 사이즈를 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사이드 미러 높이 차이가 발생하거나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서로 대칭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태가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거죠. 브레이크 액통, 이게 좌우 똑같은 걸로 힘들게 구하셔가지고 잘 처리가 됐고요. 그리고 DCT 같은 경우는 이쪽에 사이드 브레이크가 달려 있는데 그거는 어쩔 수 없이 탈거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없는 거를 이걸 달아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간에 사이드 브레이크를 놓을 공간 자체가 없어요. 대신에 사장님께서 그 브레이크 레버를 잡고 버튼 누르면 그 수동적으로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게끔 이렇게 사이드 파킹 시스템 그 부품을 장착해 놨고요. 그리고 오른쪽 페달 있는 쪽 보면은 원래 여기가 브레이크 페달이 있었던 자리인가? 상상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이렇게 마감이 잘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원래 이렇게 나온 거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깔끔하게 잘 작업이 됐습니다. 공임 같은 부품이랑 공임 같은 비용은 제가 유튜브 상에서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이 모토홀릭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너랑 또타 유튜브 보고 전화하셨다고 그러면 견적이랑 이런 거 내주실 것 같아요. 일단 제 후배가 너무 마음에 들어하고 제가 봤을 때도 너무 깔끔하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도 DCT를 탔으면은 아마 작업하지 않았을까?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레블1100 DCT 풋브레이크 탈거, 왼쪽 핸드브레이크 장착 관련해서 영상 한번 올렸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한번 해보세요. 친절하게 상담 잘 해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무리 투어 잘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